안녕하세요, 스위트 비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, 음, 아, 자꾸 떨어져요. 처음이라서 그런지 저걸 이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어, 이 액괴랑 이게 다를 수도 있어요. 이거는 제가 만, 원래를 만들다가 실패했어요. 실패했는데 이렇게 액괴가 됐어요. 이런 액괴가 됐는데 뭉치지는 않고요. 왠지 이게 물액괴예요. 액괴가 안 들어갔고 또 물풀도 안 들어갔어요. 참 희한하죠. 이런 액괴는 못 만들 것 같고요. 일단 이건 예시작이고요. 예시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만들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준비물은 섞을통, 섞을 것, 하비클레이. 이 하비클레이는 아이클레이로 대체해도 좋아요. 목공풀, 목공풀은 없으셔도 되는데 어, 써야 될 것 같고요. 딱풀, 소다예요. 이 소다는 저는 베이킹소다를 사용했는데 식소다도 괜찮고 아무 소다도 괜찮아요. 마지막으로 물이 필요합니다. 네, 지금 만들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물에다가 먼저 아이, 하비클레이를 넣어주고 섞어줍니다. 한 요 정도 녹였으면 이 뚜껑에다가 이거를 걸러주세요. 이거는 버리면 안 돼요. 다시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건져주고요. 이제 여기다가 목공풀을 넣어요. 밖이 조금 시끄러울 건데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좀 시끄러워요. 그다음에 이거를 섞어줍니다. 네, 지금 여기 시끄러운 점은 죄송하고요. 계속 섞어주겠습니다. 네, 목공풀을 다 섞었는데요. 여기다가 이제 어, 딱풀을 조금 뜯어가지고 뜯어가지고 엄마 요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요 정도? 좀 잘라서 녹여주세요. 이거 처음에 그냥 넣으면 잘 안 되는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뭉개가지고 이렇게 뭉개도 되고 그냥 따로 뭉개도 돼요. 따로 뭉개는 게 훨씬 더 좋겠죠? 하지만 저는 그냥 이렇게 할게요. 그 다음에 계속 섞어줍니다. 네, 이렇게 딱풀을 녹였으면 아까 만든 이 아이클레이를 다시 넣어서 녹여주세요.
이거 한꺼번에 다 녹여도 되시고요. 하는 방법은 상관없으세요. 이거 깨고 섞어주세요. 다 이렇게 녹을 때까지. 네, 이 정도로 했는데요. 음, 아직 알갱이가 남아있어요. 아까 전에 이렇게 녹일 때 조금 더 많이 녹여셔야 될 것 같고요. 일단 저으면서 하는데 조금 막이 생겨요. 근데 잘 뭉치지는 않아요. 이럴 때 맞는데요. 이때는 음, 많이 이렇게 랩이 많이 생기는데 한참 동안 이렇게 안 뭉치더라고요. 그래서 한 이 소다를 어, 엄청 조금 어, 잠깐만요. 한 요 정도 넣어주세요. 이게 양, 만드는 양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고요. 이러고 계속 섞으시면 점점 뭉치게 돼요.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면 뭉치게 돼요. 한번 뭉칠 때까지 저어보겠습니다. 네, 제가 좀 못 기다리고 막 급한 성질이 있어서 제가 먼저 만든 예시작 있잖아요. 이거는 원래 망쳤다가 이렇게 된 건데요. 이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아직 손에 많이 묻어요. 이렇게 막 물기가 묻고요. 이거는 물, 액체괴물 같은 물이에요. 액괴 같은 물. 그래서 이거 흘리면 이렇게 막 이렇게 흘러요. 근데 좀 걸쭉해지긴 했는데 아직도 막 많이 먹고 많이 흐르고 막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완전 빨리 흘러요. 풍선도 좀 되고요. 안 뭉쳐져요, 별로. 손에 많이 묻다 보니까 이렇게 뭉쳐져도 좀 묻거든요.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네, 이거는 좀 이렇게 걸쭉하게 됐는데요. 이거는 좀 액괴보다는 액정이나 점토 같아요. 이게 좀 여기 팔이 불편해서 조금 이거를 뭉쳐볼게요. 네, 이렇게 점점 뭉쳐지고 있어요. 거의 다 돼가는데, 네, 이렇게 잘 흐르고요. 이거 한번, 이거 종이인데? 종이니까 잠깐만, 이거 묻는 거를 테스트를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이거 떼볼게요.
이게 잘 안 떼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닦고 이거 유리 바닥 거기에다가 맨날 하던 데다가 한번 여기다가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오랜만에 <laughs> 이렇게 왔어요. 오랜만이야 바다가. 오랜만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막 잘 흐르고요. 손에도 별로 안 묻어요. 여기 알맹이가 좀 집히긴 해요. 완전 잘해요. 아, 좀 묻긴 묻어요. 하지만 이렇게 하면 금방 잘 떼져요. 출처는요, 어, 잘 모르는 것 같고요. 이게 맞는 방법이 많아서 그런지. 그리고요, 이거 이름을 정하도록 할 건데요. 후보는 일 번 모짜렐라 인더액괴, 좀 이상한데? 모짜렐라 인더액괴, 두 번째 그냥 치즈 액괴, 세 번째 형광이. 저는 이것 중에서 조금 치즈 같으니까 모짜렐라 인더 치즈, 아 인더 액괴? 모짜렐라 인더 액괴, 인더 버거를 비슷하게 한 인더 액괴를. 아, 어, 아유, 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잘 흘러요. 잘 떼지고. 근데 종이에는 묻는 것 같아요. 풍선 좀 돼요, 좀. 이거 굳으면 조금 안 묻을 것 같고요. 네, 출처는 당연히 저가 아니겠죠? 액괴 만드는 게 영상 올릴지 지금이 한 세네 번? 만든 영상은 지금 두 번째잖아요. 그래서 좀 서툴기도 한데 영상 끝까지 봐주셨, 봐주신 사람들은 되게 감사하다고 생각해요. 어, 스위트비비는 나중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